여보세요?
아, 왜?
뭐 하고 있어요, 선배님?
나 어디 좀 가고 있어.
아, 그래요? 선배님 내일 스케줄 어떻게 돼요?
바쁘지?
아, 우리 내일 뭐 좀 찍으려고 선배님 사무실 가려 하는데 가도 됩니까?
지랄 마세요. 몰카로 올 생각하지 마. 빰바리를 그냥 확.
아, 연말이고 해서 그냥 뭐 좋은 컨텐츠 한 개 찍으려고 가는 거예요.
내가 니놈들 말은 안, 안 듣지. 이 똥개 새끼들아.
아, 내일 진짜 가면 안 돼요, 근데?
내일 바쁘다니까.
내일 한 세 시쯤에 갈게요.
아니야, 세 시에 중요한 미팅 있어.
아, 진짜 우리도 뭐 내일 급하게 찍어야 돼서 그래요. 진짜 한번 도와줘요.
아니, 나 미팅 있다고.
그 좀 뒤로 빼면 안 돼요, 저희?
누구가 뒤로 빠져라.
저희가 먼저 찍고 그냥 갈게요, 선배님.
얼마 걸린대, 그거?
그거 우리 얼마 안 걸려. 한 시간도 안 걸려.
한 시간을 시켜. 내가 한 시간을 delay를 해야 되는데.
그거 좀만 해줘요, 선배님.
아, 이것들을 다 패 죽여야 되는데, 진짜. 내가 이것들을
한번 해주십시오, 선배님. 연말이고 한데 좀 따뜻하게 해줘요.
따뜻하게, 이 새끼들아. 선물을 사와봤냐, 뭘 해봤냐, 이 거지 같은 놈들.
이번에 선물 사갈게요, 선배님.
한 번도 안 사왔잖아, 이씨.
한번 사갈게요. 그러니까 내일 그러면 세 시까지 갈게요, 선배님.
나 일단 통화 한번 해보고.
알겠습니다, 선배님. 고마워요. 아, 여보세요?
어, 이제 사무실 앞.
예, 선배님 어디세요? 아, 씨, 어떡하지?
왜?
저희 오늘 못할 것 같은데?
아?
아, 갑자기 다들 일이 생겨가지고.
돌았나, 이씨. 지금 세 시 보자갖고, 이 새끼야. 지금 시간 맞춰서 일부러 왔는데.
아니, 저도 갑자기 가정이 뭐 집안일 때문에 애기 봐야 되고, 재훈이도 뭐 여기 갑자기 뭐 접촉사고 나가지고 못 오고, 승진이도 누구 뭐 간단하게 났대요.
사고 났다고? 지가 박아서 저쪽에 박았어.
예. 저쪽에. 아무튼 그래가지고, 아니 또 승진이도 뭐 갑자기 또 뭐 어디 장례식장 가야 된다 해가지고.
그럼 와도 되잖아, 이씨. 장례식장을 씨, 오후 세 시에 왜 가냐고, 이씨.
아, 몰라요. 그래가지고 아무튼 아, 지- 죄송해요, 선배님. 못 가게 됐어요.
장례식은 이 새끼야, 저녁에 밤에 가야지. 낮에 가면 민폐야, 임마.
아니, 친한 사람인가 봐요.
아니, 지금 이 새끼야, 지금 delay 갖고 왔는데 돌았나, 이것들이.
아, 미안해요, 선배님, 진짜로.
했다 그러면 어떡해, 이씨. 아, 나 지금 왔는데.
아, 진짜 미안해요, 선배님. 제가 이거 다음에, 다음에 갈 때 이거 맛있는 거 사, 사드릴게요.
아,
진짜 죄송해요, 선배님.
맛있는 거 안 사도 돼, 이 거지 새끼들아. 오지 마.
네, 알겠어요, 선배님. 아, 진짜 미안해요, 선배님.
아이씨. 다 패, 다 진짜 머리털 다 뜯는다.
미안해요. 아, 예, 알겠습니다, 선배님. 죄송합니다.
꺼져. 여보세요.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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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라고, 끄라고, 끄라고.
야, 야, 뭘 꺼?
네, 선배님.
뭘 꺼?
아, 그게 아니라 저 지금 장례식장이에요, 선배님.
누구 장례식?
아, 여기 친한 분의 그, 그 있어요.
장례식장이 왜 이렇게 조용해?
조용하죠, 장례식장.
뭘 꺼라고 했는데 뭘 꺼?
장례식장이에요, 선배님. 저 지금 큰 소리로 말 못해.
어?
큰 소리로 말 못해요.
누구 장례식인데 네가 이 시간에 장례식 갈 놈이 아닌데, 이씨. 장난치나. 네가 밤에 갔으면 갔지 이 시간에 갈 새끼냐고.
아, 진짜 장례식장이 들리잖아요.
뭔데?
울고 있어요, 사람들 다.
불교식인가?
예?
불교?
아니요, 여기 그
지금 스님 아니야? 목소리? 염불 아니야?
아니, 천주교예요, 천주교.
천주교라고?
예, 하고 있는 거예요.
천주교 누가 그렇게 하나, 이씨.
아, 저 친한 여기 지인이.
곡하는 것 같은데.
예, 곡 좋아해요. 곡, 곡.
근데 뭐 천주교식이야, 막 천주교는 그런 거 안 해.
아, 천주교 아니에요. 기독교예요, 기독교.
미친놈 기독교가 왜 곡을 하냐고.
아, 선생님, 저 진짜,
찬송가 부르지. 장난치 아니지?
진짜 장례식장이랄까요.
이 새끼들 진짜.
아, 용이한테 얘기 들었잖아요.
장례식장인가?
아, 진짜 장례식장이랄까요.
누구?
아, 있어요. 그, 저가 옛날에 같이 축구하던, 축구하던 사람 있어요.
아? 니가 언제 축구를 해? 축구도 축도 못하면서.
아, 뭐 그렇게 말을 해요, 장례식장에서.
지금 장례식장 뭐 니랑 나랑 통하는데 뭐 개소리야.
아, 그래도.
이 사람을 어? 보라가 약속을 밀어놨는데 이 뭐하는 짓이야, 이씨.
그냥 갑자기 장례식장 그 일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생긴 거예요.
어디 셋 다 일이 생긴 이 새끼들아.
아, 몰라요. 갑자기 생겼어요.
뭐 몰라요는 뭐야 이거.
어떡해요. 갑자기 연락이 왔는데.
옆에 같이 눕고 싶나 이씨.
아니에요. 진짜 장례식장.
거짓말인데.
진짜 장례식장이 내가 왜 언제 거짓말을 해, 이런 거 가지고. 어, 어떻게요?
알았어.
어떻게?
뭘?
아, 저 절하면 돼요? 아, 잠시만요. 아, 저 이거 이제 인사로, 인사 드리러 가야 돼요.
뭘 전해?
절하러, 절.
절은 들어가자마자 해야지 뭐 이제 해.
아, 사람이 너무 많아서, 조문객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저 차례예요.
돌았나 무슨 지금 이 시국에 무슨 조문객이 많아.
아, 아니요. 육개장은 저 됐어요. 저는 그냥 밥을 먹고 왔습니다. 예. 예, 알겠습니다. 네, 저 죄송합니다. 진짜. 장례식장이라 끊어야 될 것 같아요.
방금 재훈이 목소리 같은데.
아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재훈이 지금 아까 뭐 차 사고 났다 그래가지고 갔나 아까.
아?
아, 몰라요. 아.
알았어, 알았어. 끊어, 끊어. 어.
아, 예.
야, 어디야?
예, 예. 아, 저 지금 여기 차 사고 나고 지금 뭐 감기 걸려가지고, 아, 집에서 쉬려고요. 아,
지금 차 타고 어디 가고 있더만 내비 찍고.
어, 내비 찍고요?
니 지금 스토리 올렸더만 인스타.
아, 저 그거 여름 휴가 때 그 사진인데 올렸어요, 오랜만에.
씨, 돌았나? 여름휴가인데 무슨 씨, 그 뭐 거위털 파카를 그래 두꺼운 거 입고 다니는 미친 새끼야.
예?
딱 봐도 지금 한참 추울 때 지금이구만. 지금 올린 거구만.
아, 저희 여름 때 그냥 그 수영할 때 그거 입으려고 그거 입고 간 건데.
돌았나 씨, 파, 파카를 씨.
예?
날씨에 맞지도 않은 거. 야, 그 정도면 새끼야. 저기 뭐야. 그 정도면 새끼야. 그거.
예.
지금 내비 소리 들리네 개새끼야 지금.
아, 이거 저 작년에 녹음한 거예요, 내비 소리.
내비 소리를 왜 녹음한 게 지금 들리는데 집인데 미친 새끼야.
아, 아니, 작년 여름 휴가 갈 때 이거 들으면서 가가지고 생각나서 오랜만에. 아니, 아니, 저도 좀 여름 휴가 좀 갑시다.
뭔 소리 한 거야 이 개새끼. 여름 휴가인데 파카를 새끼야 지금.
아, 좀 쉬면서 좀 삽시다, 저도.
어? 에베레, 에베, 에베레스트 산 거기 뭐 십, 야, 이 개새끼야.
나도 좀 숨 좀 쉬고 살자고.
십상 등장할 때나 입는 옷을 지금 고등학교 중학생들이나 입는 거 그거 쳐입고 지금 어디 가노 이 개새끼야 지금.
숨 좀 쉬고 살자고. 여름 휴가 영상이라고, 사진이라고.
야, 이 씨발 새끼 털모자에다가 지금 돌았나 지금.
아, 씨.
야, 야, 어디야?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, 저 집이죠, 집.
야, 이 새끼야.
왜요, 왜? 저 애기 보고 있어요.
지금 뭔 애기야, 스토리 보니까 지금 속초에 지금 이 새끼야 영화 보러 갔더만 속초 놀러 갔더만 너가 씨.
뭔 속초 놀러 가요, 애기 보고 있는데.
무슨 애기야 지금 이 새끼야. 지금 방향이 다 속초더만 이 도라이 새끼들아.
아, 뭔 속초로 간다 그래. 지금 애기 보고 있는데 힘들어 죽겠는데.
근데 속초 영화 본 거를 왜 올려놓, 영화 보는 거를.
뭔 영화야, 그거 옛날, 그 옛날 거예요, 옛날 거.
인스타 이 새끼야. 어?
옛날 거예요, 옛날 거.
미친 새끼야. 스파이더맨 지금 나온 버전이던데 뭔 옛날 거야 정신병자 새끼야.
나도 좀 보자. 보면 안 돼요, 좀?
아, 보는 거 나오는데 왜 거짓말 안 하고 이 새끼야. 약속을 해놓고.
아, 진짜 아기 보고 있다니까요, 애기.
무슨 아기 새끼야. 지금 니 지금 애새끼들 같이 있잖아 개새끼야.
아, 저 원래 재훈이랑 승진이 애기라고 불러요, 저는.
아이 씨발놈들이 진짜 돌았나 이것들이.
애들은 저를 아빠라 부르고.
니 애들 내가 다 두드려 팬다 진짜.
어떻게 그런 말을 해요? 애기를 두드려 팬다니?
야, 무슨 애기가 이 개새끼야. 수염이 있냐고 이 씨발놈아. 야, 한 놈은 저기 수염 있고 한 놈은 턱주가리가 그 애기 턱주가리냐고 이 새끼야. 가가멜이지 그게.
아, 숨 좀 쉬고 살자, 나도. 우리도 좀 보면 안 돼요?
이 씨발놈들 근데 이
왜 좀 보고 살자.
장례식장이라고!
개새끼들이 별 지랄 같은 걸 다 장난치고 지랄해.
장례식장이라고!
뭐라고?
장례식장!
장례식장은 개새끼야. 믿을 뻔했네 이 씨발놈이.
아이고, 아이고, 영아.
이거 네가 한 거야 아까?
아니요? 아닌데 무슨 소리예요?
이 개새끼들아 어디야?
애기 보고 있다니까. 애기 보고 있다고요.
아이 씨발 뭐, 뭐 지금 뭐 에이아이야? 뭐 대본대로 해. 자꾸 애기만 보고 있다고 소리만 해.
선배님, 선배님, 오늘 영상 도와줘서 고마워요.
어.
이거였어요.
세 시에 하는 게 몰카 아니라며 이 새끼야.
사랑해요, 김영. 올 한 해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. 내년에 또 만나요.
배꼽 내년에 배꼽빌라 망해라 이 개새끼들아.
<laughs>
망해라. 싹 망해라.
반사, 무지개 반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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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나 이씨.
안녕.